멀타스에 연결된 모니터의 화면이 나오지 않을 때 장치를 초기화하고 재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메인 PC에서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각 멀타스 단말기에 연결된 USB 케이블, 모니터, 전원, 키보드, 마우스 등을 모두 제거합니다. 다음 메인 PC에서 바탕화면에 Soft Expand 2011 아이콘을 실행합니다. 관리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리셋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시지가 나타나면 예 버튼을 눌러줍니다. PC가 자동으로 종료되면서 재부팅이 되고 이때 약 10분 정도의 시간이 소모됩니다. 재부팅이 완료되면 메인 PC에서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바탕화면에 Soft Expand 2011 아이콘을 실행시킵니다. 관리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워크스테이션 1을 제외한 나머지 워크스테이션들을 스탑 버튼을 눌러 스탑 상태로 바꿉니다. 다음 멀타스에 USB 케이블을 먼저 연결한 다음 전원을 연결하고 그 다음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의 순서로 연결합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으면 관리자 프로그램에서 스탑시킨 워크스테이션을 스타트 버튼을 눌러 스타트 상태로 바꾸면 멀타스에 연결된 모니터에 화면이 나타나면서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